전광훈 목사님 모시겠습니다. 예, 목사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저희 고성국 TV 또 오랜만에 나오시는데 저희 시청자들하고 우리 목사님 팬들 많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인사 좀 해주세요.
무조건 8월 15일 날 1,000만 명 모여야 됩니다. 만약에 이 우리가 국민혁명으로 맞짱 뜨지 아니하면, 아니 지금 이번에 그 부정선거를 해서 192석 했거든요.
네.
야당이. 그 사람들이 지금 벌써 준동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하겠다. 청문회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결국은 저거 워밍업 끝나면 반드시 탄핵으로 들어갈 건데, 그러면 8명만 국민의힘 정당에서 8명만 동의하면, 저도 이제 국회의원들 아는 사람 많거든요.
네.
내가 개인적으로 전화해서 물어봤어요.
네.
8명이 동의를 할 것 같으냐 그랬더니 30명도 동의 더 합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아, 그렇습니까?
네.
예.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헌법재판소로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은 3개월 동안 정지가 되죠.
일단 직무정지되죠.
직무정지.
네.
그러면 헌법재판소의 지금 우파 성향이 우리가 더 많은 것은 사실이지만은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될 때에 사실은 한 명 빼고 전체가 다 박근혜 편이었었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도 탄핵을 결의, 전원일치로 탄핵했거든요.
그렇습니다.
왜 그러냐면 촛불 시위가 무서워서.
네.
촛불 시위 나와서 죽여, 너희들 한국 살 생각하지 마 하니까 세상에 그 안에는 기독교인들도 4명이나 있었어요. 그런데 전원일치 그냥 탄핵을 해버리지 않습니까?
네.
그 나는요, 이 판사들요, 대법원 판사들은 말할 것도 없고, 제일 높은 그 헌법재판소 판사들까지도 이야 정말 양심도 없어.
네. 네.
그래서 박근혜 탄핵되고 나서 나라가 이렇게 무너진 거 아닙니까?
네. 네.
사실은 무너졌는데, 이번에 이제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탄핵 결의안이 돼버리면, 그러면 3개월 동안 이제 한남동에서 뭐 놀고 운동이나 하고 해야지 할 것 없잖아요.
네. 네.
그걸로 난 윤석열 정부는 끝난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광화문 운동을 4년 동안 해보니까, 또 내가 인생도 살아보니까 뭔 일이든지 선제적으로 대결하지 아니하면 결과가 없더라고요.
네. 네. 네.
우리가 광화문 운동을 윤석열 대통령의 후보 시절 때 광화문 운동을 시작했으면 결과 못 얻었어요.
아하.
4년 전부터 계속하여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얼마나 고생했습니까, 우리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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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특별히 저 부산, 울산, 경남, 저 순천 목포 쪽에서는요, 이 일주일에 한 번씩 토요일 이 국민대 오려면 일단은 새벽 4시에 일어나야 돼요.
네. 그렇죠. 예.
일어나고 그 다음에 돈 5만 원 챙겨줘야 돼요. 왜?
음.
버스 타는 값 3만 원 내야 돼.
음.
그 다음에 이제 자기 점심 먹을 거 5천 원짜리 두 끼 먹고, 그 광화문에 오면 또 예배 시간에 헌금하잖아요.
그렇죠. 음. 음. 네.
그것도 조나단 목사님한테 또 10,000원 털려야 돼. <laughs> 헌금하면, 그리고 마치고 집에 돌아가면 새벽 1시예요.
음.
이런 우리가 이 운동과 집회를 4년 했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이거는 인류 역사의 기록 아닙니까?
음.
예를 들면 홍콩의 블랙 시위요. 3달밖에 못했어요.
예. 예.
그 결과 못 냈어요.
음.
결국은 홍콩은 중국으로 갔지 않습니까?
네. 예.
우리는 결과를 만들었잖아요.
음.
윤석열 대통령을 우리는 세웠고 정권 교체를 했지 않습니까?
네.
우리 박사님, 나 박사님한테 한번 칭찬 한번 듣고 싶어요. <laughs> 내가 광화문 운동 안 했으면요, 윤석열 대통령 될 수 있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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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웠습니다.
아이고, 박사님한테 감사해요. 내가 저 내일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아이고.
<laughs> 근데 이거는 뭐 국민들이 다 그렇게 인정을 해요.
<laughs> 다 아시죠?
예, 인정을 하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미 벌써 2년 반이 지났잖아요.
다 아시죠? 예.
윤석열 대통령이 바깥에 일은 잘했단 말이에요.
예.
뭐 한일 관계 일 잘했고, 한미동맹 그것도 잘했고, 그다음에 두바이 가서 125조 투자 약속 그것도 잘했고, 잘하는데 문제는 국내 정치는 내가 보니까 너무 잘 모르시는 거야.
음. 그럼요. 예. 네.
내가 보니까.
네.
그래서 지나간 2년 반을 지났는데 그때보다가 남은 앞으로 2년 반이 더 잘할 수 있겠느냐?
네. 네.
내가 볼 때는 더 잘할 가능성 없어요.
음.
없는데 요즘 와서 조금 증상이 나타나는 게 뭐냐면, 하도 우리가 유튜브로 윤석열 대통령이 뭐 만나주지도 않으니까 그냥 유튜브로 그냥 우리가 계속 이 얘기를 하니까 조금 이제 의식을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뭐냐, 김문수를 노동부 장관을 딱 시키는 거야.
어. 네. 글쎄 말이에요.
예.
예.
저 김문수 노동부 장관 오래 할 필요 없을 것 같아. 한 1년만 하고 총리로 갔다가 다음 대통령 후보로 나가면 <laughs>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문제는 이제 그 이번에 4월 10일 총선은 두 사람이 망친 거 아닙니까?
음. 네. 네. <laughs> 예.
하나는 이재명이고 하나는 한동훈 아닙니까?
네.
두 사람이 망친 거거든요.
음. 예.
예.
그런데 어떻게 공천을 두 사람이 합니까? 저는 그래서 1년 전부터 조중동에다 광고비요 1억씩 내가면서 공천권을 국민에게 돌려주라.
네, 그러셨죠.
그 광고했잖아요.
예. 네, 네.
그 미국식 open primary를 하자. 그렇게 내가 1년 전에 주장을 했는데도 결국은 우리나라는 이번에 저 파리 올림픽 가서 금메달 따는 거 보세요.
네. 네.
애들이 다 잘해요. 기업도 잘하고 다 잘하는데 이 정치 쓰레기들이 <laughs> 이번에 당선된 사람들 그 사실은 부정선거로 당선됐다고 봅니다.
네.
저는.
네, 네.
왜냐하면 자유통일당을 보면요.
예.
자유통일당의 당원이요. 300만이 넘어요.
네.
300만이. 근데 그거 어떻게 300만이 넘냐? 우리의 원래 돈 1,000원 이상 내는 당비 내는 당원들은 20, 30만 밖에 안 돼도 사실 우리 교회에다 헌금하는 사람들 있죠.
네. 네. 네.
우리 이중구조로 돼 있다고. 이 사람들은 다 당원이야.
네.
당원인데 세상에 부정선거를 해서 우리 자유통일당을 64만 표로 만들어 놨어요. 64만 표로.
네.
우리는 당원이 300만이 넘는데 그래서 우리가 이제 투쟁을 하는데 이제 이 정치 이 쓰레기들 이 사람들 그대로 뒀다가는 나라가 결국은 연방제로 북한으로 넘어가겠어요.
예. 알겠습니다. 지금 이대로 가면은 저 종북 주사파들이 뭐 김정은의 사주를 받아서 시진핑의 사주를 받아서 8년 전처럼 다시 윤석열 대통령 탄핵으로 끌어내리려고 하는 게 확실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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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면 이걸 막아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런데 막아내려면 우리 광화문 국민혁명 세력이 나서야 되지만 그 전에 먼저 나서야 되는 게 국민의 힘일 텐데 국민의 힘 이거 어떻게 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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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들 다 쓰레기들이에요. 지금도 하는 짓 보세요.
예.
내가 만약에 국민의힘 정당의 한동훈 같으면요.
네.
108석 다 사표 내버려.
아, 네.
국회의원. 그렇게 싸워야지. 그 말이야. 참 국회의원 뭐 대단하다고 말이야. 이렇게 맞짱 딱 떠야지.
네.
거기 질질 끌려다니라고 말이야. 그러니까 거기에 내가 보니까 국회의원 그 김민전인가? 그 경희대 교수였던 그 사람이 조금 이제 뭔가 발언을 좀 하고 그 다음에 또 이번에 그 방통위원장 그 예.
네. 예, 최고위원. 아, 이진숙이요. 예.
그런 사람들이 보세요. 조금이라도 발언을 하니까 존재감이 딱 드러나잖아요.
그럼요. 예.
아니 저 유튜브에요. 내한테 이진숙 대통령 만들자고 막 이 소리도 나오고 이래요.
네. <laughs> 예.
그런데 108석 사람들이 뭐 하냐고요. 가만히 있고 말이죠.
아하.
그래서 희망이 없고 그래서 헌법이 무너진 상태에서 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뭐냐.
네. 네.
혁명밖에 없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는 8월 15일 날 혁명으로 맞짱 뜨려고.
알겠습니다.
네.
여기 지금 8월 15일 1시부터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서 우리 천만 자유파 천만 대집회를 지금 하는데, 이 집회 8월 15일 광화문 집회의 그 주제가 국민혁명이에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공약을 내세웠어요.
그렇습니다.
국민혁명 공약 7가지인데 첫 번째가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을 기반으로 하는 제2의 건국을 선포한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그 이유는 대한민국은 이승만이가 세운 나라 아닙니까?
네.
이승만 없는 대한민국은 없는 거거든요.
네.
그 이승만의 이게 건국 4대 기둥인데, 그 다음에 박정희가 일으킨 나라 아닙니까?
네. 네. 네.
이승만과 박정희 없는 오늘날의 대한민국은 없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는 이번에 혁명 공약에 이승만 정신, 건국정신, 박정희의 이 5.16 혁명, 5.16 혁명이 없었으면, 우리 저 박사님도 그때 박정희 때 깜빵 갔다 왔었나요?
네. 건국정신. 예. 네. 네. 저는 전두환 때, 예.
아, 전두환 때. <laughs> 지나가 보면요, 솔직히 회개 한번 하세요.
<laughs> 예. <laughs> 예.
전두환이가 없었으면 중간에 7년 공백을 안 막아줬으면 사실은요, 나라 큰일 날 뻔했어요.
네. 예, 그렇죠. 그야말로 전환기에 풍운화적인 역할을 했어요.
네. 네.
전두환 대통령이.
그렇죠.
예, 그 교두보가 없었으면 우리가 이렇게 건너올 수가 없었어요.
네. 네.
예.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또 뭡니까?
두 번째가 이제 박정희 대통령의 국가경영 철학이고, 세 번째가 더불어민주당 반헌법 정당들을 위헌정당으로 헌재에 기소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니, 저거는요, 저거는 반헌법입니다.
네.
왜냐하면,
네.
지금 김대중, 노무현, 그리고 문재인이가 평양 가서 사인을 했잖아요.
네.
이 자체가 헌법 위반입니다.
네. 아하.
연방제 통일이란 거.
네, 네.
만약에 꼭 하고 싶어도 국회의 3분의 2 아니면 절반이라도 동의를 받고 가야지.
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
네.
국민투표에 붙여서 연방제 통일이 가냐 하고 가서 뭐 사인을 하든지 해야지.
음. 음. 그렇죠. 예.
이거는 헌법 위반이고, 지금도 왜 이것이 위헌정당으로 보냐 하면
네. 네.
더불어민주당의 정강정책에 보면 제6번에 통일정책이 나와 있습니다.
네. 네.
이게 뭐냐? 연방제 통일로 나와 있어요.
아하.
이거는 완전히 위헌이에요.
네, 예.
이런 정당을 그대로 뒀다가는, 이건 그래서 이미 벌써 헌법재판소에 제소를 해놨습니다.
네.
그 8월 15일 날 결정 내려 그럽니다.
예. 그리고 네 번째가 이 반헌법 반국가 단체를 추종하는, 예, 종북 친북을 따르는 정치인, 공무원, 언론인, 전교조, 노동단체, 시민단체를 처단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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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이거는 대통령의 그 연설에 반국가주의자 있지 않습니까?
음. 네.
거기다가 거기 나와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대통령은
그들은 대화 타협의 대상이 아닌 거죠.
아니죠.
예.
이거 사람들은 척결해야죠.
음.
이거는 무조건 뭐 어느 대상이든지 이건 척결해야 됩니다.
네.
이거는.
그래서 이제 결론 부분에 가면 윤석열 대통령 임기 안에, 그러니까 앞으로 3년 남짓 남았는데 자유통일을 완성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 네. 네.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예.
왜냐하면 김정은이가 내가 볼 때 죽을 날이 멀지 않았어요. 김정은이가.
예, 예.
미국에서 다 건강 체크하고 있잖아요.
네.
다 체크하고 있는데, 그리고 이미 벌써 그 나이도 몇 살 안 먹은 그 딸 데리고 다니잖아요.
예, 김주애. 네, 그 김주애한테 막 급하게 지금 후계 수업을 시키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그게 뭐냐 하면 이게 위험 신호가 왔다는 얘기거든. 그러면은 우리가 조금만 잘하면, 조금만 우리가 북한한테 안 속으면 윤석열 대통령은요, 이번에 대통령 될 때도 내가 속된 표현을 한번 하자면 대통령 공짜로 주웠잖아요.
네. 네. <laughs> 예, 1년 만에 대통령 됐어요.
검찰총장 하다가. 그런데요, 또 한 번 통일 대통령 공짜로 주실 수도 있어.
예. 어. 아하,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번에 8.15 행사만 잘해서 1,000만 명만 한자리 모이면요, 북한은 무너집니다.
네. 음.
바로 자유통일 이루어집니다.
네.
그래서 저는 윤석열 임기 안에 자유통일을 반드시 이루어서
네.
우리가 북한의 2,500만 얼마나 불쌍합니까? 요독 수용소에 2,500만이 갇혔다고 봐야 되거든요.
네.
요즘 탈북자들이 3만 4천 명이 한국에 와서 증언하는 거 한번 보세요.
네.
오늘도 저한테 와서 눈물을 흘리며 탈북자 한 분이
예.
증언을 하는데, 이야, 이게요, 북한이란 나라는 이건 국가라고 볼 수도 없는 거예요.
아, 그렇죠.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8월 15일입니다.
네,
내일 모레 8월 15일, 예, 국가적으로 아주 기념할 만한 국경일인데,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은 이 기념일을 즐겁게 기념하기에는 정치 상황이 너무나 엄중합니다.
네, 네,
예, 8년 전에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을 적의 손에 빼앗겼던 것과 똑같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의 그 음모가 지금 노골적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그거를 1차적으로 막을 책임이 집권당이 국민의힘에 있는데, 저기는 당 대표 한동훈이부터 시작해서 아무도 못 믿겠다.
네.
<laughs> 그러니 우리 광화문 국민혁명 세력이 다시 나서서 윤석열 대통령을 지킬 수밖에 없다. 이렇게 해서 시작된 이 광화문 대국민 집회입니다.
이번에 보세요.
예.
아니, 윤석열 대통령이 속이 깊단 말이야.
네.
김경수를 사면 복권한다고 하니까, 아니 한동훈이가 빨끈하잖아요.
네. 아니, 그럼 왜 지가 빨끈해?
정신 나갔어요. 정신 나갔어. <laughs> 왜냐하면 자기가 대통령 하는데 방해된다 이 말이거든.
아하, 이런 참. 네.
정신 나갔어요.
예.
그래서 국민의힘 정당도 믿을 수 없고 무조건 광화문에 8월 15일 날 1,000만 명이 모여야 되는데 1,000만 명이 모일 수 있느냐 보세요.
네. 네.
윤석열 대통령을 찍었던 분이 48%예요.
네, 네.
근데 거기 사람 숫자로 따지면 1638만 명이야.
네.
그러면 바쁜 사람들, 또 병원에 있는 사람들, 뭐 또 출타한 사람들 빼고 600만을 빼고라도 윤석열 대통령을 왜 찍었습니까?
음. 네. 음.
나라를 북한한테 넘겨주려고 찍었냐고요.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번에 8.15 대회는 연방제로 북한으로 나라를 넘겨주느냐, 아니면 대한민국을 자유통일로 지켜서 노동당 정권을 해체시키고 북한에 자유통일을 이루어서 지투국가로 가느냐, 이거에 대한 결정적인 이번에 혁명이 8.15 혁명입니다.
네. 음. 예. 네.
그러니까 윤석열 찍었던 사람 중에 1,000만 명만 나오면 그 1,000만 명이요.
음.
그 다음엔 또 저 서울, 경기, 인천 있죠.
네.
이게 수도권에 사는 사람들인데 이게 거의 2,500만이지 않습니까?
음. 그렇습니다.
2,500만 중에 수도권의 사람들이 하루 수고해서 자유통일이 되고 지투국가로 가고 우리 후손들에게 이 나라를 물려줄 수 있다면 8월 15일 날 하루 못 나오겠습니까?
음. 네. 예. 예.
어? 네.
그런데 목사님, 그 많은 분들이 목사님 건강 걱정하시거든요.
네. 맞아요.
그리고 또 이게 이 대놓고 이 김정은이를 척결해야 된다, 종북주사파 척결해야 된다고 주장하시니까 김정은이가 암살단 보낼지도 모른다, 이런 걱정들을 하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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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모 정보기관에서
예.
저한테 찾아왔어요.
네.
암호를 해독했는데 전광훈을 죽이려서 아니라 마취를 시켜서 마달프에 담아서 반장수령으로 북한을 보내라.
음. 예. 음. 어허.
이게 그래서 나를 찾아왔어요.
예.
그래서 이제 경호를 자기들이 하겠습니다.
음. 근데 왜 죽이라고 안 하고 그걸 마취해서 산채로 저 김정은이한테 가지고 와라 이렇게 지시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거 어디다 쏘려고요?
예.
목사님을?
나를 대북 대남 방송시키려고.
하하.
아.
예.
동무 여러분, 내가 북한에 와봤더니 <laughs> 내가 완전히 속았습니다. <laughs> 남조선한테.
<laughs> 하긴 저 김정은이 수준으로는 그런 망상을 그 실제로 지시할 수도 있죠.
네. 네. 그런데요, 저는요, 그 찾아오신 분들한테 그랬어요.
예. 예. 네.
나는 차라리 죽는 게 낫다. 나는 갈 곳이 있다.
음.
하늘나라. 새 예루살렘이 있는데, 차라리 내가 갈 곳은 거긴데 날 빨리 죽여달라.
아하. 예.
그랬더니 그분들이 하는 말이 그래요.
하하. 예.
목사님은 좋은 데 갈지 몰라도 나라가 망합니다.
음.
<laughs> 그렇죠.
<laughs>
조금 더 고생하셔야 돼요.
그래서요, 사실 제가 이거 엄살 부리는 게 아니고,
<laughs> 예.
이 국민 여러분, 여러분들이 제 몸 상태가 되면요, 침대에서 누워서 일어나지도 못해요.
아, 예.
저는 광화문 운동 처음 할 때부터 제가 세브란스에 수술하다 목뼈를 잘라내서 이거 완전히 그 의료사고 일어나서 걷지도 제대로 못하고요.
네. 네. 어.
아니, 저 수술에 깨었는데 팔이 안 들리는 거야.
어허.
그래서요, 밥을 우리 집사람이 밥을 퍼넣었어요.
음.
그때 내가 이런 결단했어요. 야, 어차피 죽는구나.
음.
난 그 사실 살 생각 안 했어요.
네.
한국의 유명한 부흥 강사가 이게 말이야, 수술 받다가 죽었다.
음. 음.
이건 하나님께 영광 안 되니, 그때 오기가 생기더라고.
네. 어.
광화문 광장에 나가서 내가 거기서 투쟁하다가 죽으면 순교자라고 불러줄 거 아니냐.
어. 그렇지. 예.
그래가지고 내가 나간 거예요, 사실은.
하나님께 영광 바치려고.
네. 근데 몸이 좋아진 거예요, 사실은.
<laughs> 예.
제가요, 처음에 그 목사님들 집회할 때요, 이 글을 못 써가지고 앞에 있는 목사님 나오라 그래서 분필을 가지고 써달라 그랬어요, 내가요.
네. 아, 아, 그러셨구나.
근데 보세요, 지금 이제 내 마음대로 걸어다니고 이제 하는데.
예. 예. 하여튼 많은 우리 시청자들과 자유파 국민들이 그래도 목사님, 예, 몸 잘 챙겨가시면서 완전한 그 종북주사파와의 전쟁에서 완전한 최종적 궁극적 승리를 할 때까지는 죽고 싶어도 못 죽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지금 이런 겁니다. <laughs> 예, 예,
그래서요, 이번에 8.15 국민대회가 아니고 혁명이거든요.
예. 네네.
이거는 4.19 혁명, 5.16 혁명 같은 우리 혁명으로 우리는 맞짱을 뜨기 위해서 하는 건데, 이게 이제 그 혁명으로 맞짱 뜨지 아니하면 어차피 넘어가요.
예.
북한의 연방제로 넘어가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목숨 걸고 하는데, 국민 여러분들이 무조건 천만이 참석을 하면 참석 자체가 혁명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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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걸로 끝나는 겁니다, 사실은.
알겠습니다.
네.
8월 15일입니다.
네.
8월 15일 1시, 예, 광화문 이승만 광장.
네.
매번 우리 자유파가 모이는 바로 그곳으로 여러분들 총 결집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고성국 TV도 그날 제가 직접 우리 스태프들과 함께 현장에 나가서 여러분들 오랜만에 인사도 드리고 취재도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마무리 한 말씀 부탁합니다.
네. 어쨌든 천만이 모여야 됩니다. 모이는 자체가 혁명 끝입니다. 국민 여러분, 제가 급하게 말씀드려서 이해가 잘 안 될지 몰라도 이거 하나는 인정을 합시다. 제가 4년 동안 광화문에 목숨 걸고 운동 안 했으면 이미 대한민국은 끝났어요. 연방제로 북한으로 갔습니다. 요것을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평택에 개딸들이 난동칠 때 그때 5만 명 동원해서 안 막았으면요, 주한미군 나가버렸습니다.
예. 험프리스 앞에서. 예.
네. 그래서 그걸 기억하시고 꼭 우리 1000만 명이 광화문 광장으로 나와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목사님 고맙습니다.
네,
8월 15일 1시 광화문에서 제가 취재하러 가서 또 목사님 뵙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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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